오늘의 흥미로운 롤 소식입니다. 먼저 지금으로부터 약 두 달 전쯤 리그 오브 레전드에는 명예 관련 전용 스킨 귀환 시스템이 새롭게 도입될 예정이라 언급했던 적이 존재했었죠. 드디어 명예 귀환 시스템 관련 정보가 유출되었고, 다음으로 벨베스와 관련된 새로운 이미지 예상한 소식 지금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흠, 그렇다면 go! 트롤러들이 판치는 리그 오브 레전드의 게임 속에서 라이엇은 대체 언제 실행할 예정인지는 모르겠으나 무튼 비매너 행위의 유저들에 대한 제지를 더욱 강화할 것이라고 공언한 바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힘을 더욱 실어주기 위해 아예 매너, 비매너와 가장 관련이 큰 명예 시스템을 크게 개편하겠다고 언급했었는데요. 그중 일부인 명예 레벨 오 귀환 모션의 내용이 유출되었습니다. 일반 귀환 모션, 챌린저의 귀환 모션과는 다르게 명예 관련 문양이 출력되며 귀환을 하게 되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아름답게 명예 귀환 모션이 제작된 것 같군요. 자, 다시 한번 봐보도록 하죠. 조건은 명예레벨 오 달성 후 명예 관련 토큰으로 상점에서 직접 구매하는 방식이라고 알려져 있으며, 이 정도의 퀄리티를 보아하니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협곡에 적용이 될 것 같군요. 이렇게 보니 챌린저 귀환도 개편을 해야 할 수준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벨베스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신챔프 벨베스는 십이 점 십 패치를 기반으로 협곡의 모습을 드러낼 예정이라고 많은 유출 관련 유튜버들이 언급하였었는데, 대부분의 유저들이 알고 계시듯이 십이 점 십 패치 때 진행될 리그 오브 레전드의 대개혁 패치로 인해 벨베스의 출시가 살짝 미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벨베스에 관련된 현재까지 공개된 협곡 속 인게임 모습, 라이엇이 살짝 공개한 벨베스의 모습 등을 이루어 봤을 때 이러한 형태와 관련이 있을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자세히 보니 현재까지 유출된 벨베스와 굉장히 유사한 이미지들이군요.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이 이미지들은 룬테라와 관련된 이미지들이라고 합니다. 자, 하루가 멀다 할수록 협곡에는 troller들이 많아지고 있는 현 시국에 최대한 빨리 명예 관련 귀환 모션이 출시되어 조금이나마 트롤링 현상이 완화되었으면 좋겠네요. 또한 기다리고 기대하고 계속하여 출시가 늦어지고 있는 벨베스에 대해서도 이제 그만 협곡의 모습을 드러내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에도 역시 흥미로운 소식들이 들어오는 즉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